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유단자 도전사활 시간. 자, 오늘도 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두 문제 준비되어 있고요. 상변, 하변 모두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생각해 보고요. 풀어보도록 합니다. 시작합니다. 자, 어디부터 건드려 볼까요? 일단 밀고 들어가는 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백은 여기서 이렇게 막는 수가 가능할 거, 가능합니다. 자, 흑은 여기 단수를 칠 때 백이 이렇게 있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둬서 이렇게 자충을 만들어 놓더라도요. 젖혔을 때 막지는 못하지만 요걸 따내게 되면은 이곳과 이곳이 맞보기죠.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흑이 다 이었을 때 뭐 상변에서 뭐 하려고 하는 수는 안 되죠. 이렇게 해도 바로 이으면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이 모양은 흑의 실패도가 되겠습니다. 어딜 둬야 될까요? 자, 이 수는 그래도 여기를 젖히는 것은 이렇게 잡아먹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막으면 그만이죠. 지금 이게 연단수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이으면 되고 이 단수는 또 여기를 이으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어디를 둬야 되느냐? 두 점으로 키우고 나오는 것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막았다가 밑에 단수를 막게 되면 밑에 집날 곳이 없기 때문에 백은 이렇게 버틸 텐데요. 자, 이때 이렇게 세 점으로 키우면은 젖히고 막고 들어갈 때 막지는 못하지만요. 이걸 따내게 되면 여기를 치중 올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나왔네요. 이렇게 해놓고 백이 이을 때 이렇게 해서 자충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자, 두 점 먹고 못 사는 모양이죠. 자, 여기서 이걸 기어 들어가는 게 실수인 거죠. 이걸 기어 들어가서 여기를 막았을 때 젖히더라도 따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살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은 반드시 이쪽으로 젖혀야 됩니다. 자, 어느 쪽이든 막으면 그때 들어가면 되죠.
자, 이것이 지금 살아있는 모습, 두 점은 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집을 확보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막지를 못 찾아 자충이라 이 모양으로 백돌이 모두 잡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 문제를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급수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놓습니다. 자, 이것은 뭐 아무 의미, 의미가 없는 수순이기 때문에 여기를 찝는 수가 성립해야 되는데요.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뒤로 몰아서 어떻습니까? 착수금지이기 때문에 살았죠. 그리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먼저 둔다고 하대요. 아이고, 아이고. 백이 있고 이걸 먼저 두더라도 이렇게 막았을 때 백은 손을 빼죠. 만년패 스타일이기 때문에 흑이 패를 이기긴 좀 힘듭니다. 자, 그러면 이거 안 되겠고요. 여기를 두는 손 똑같죠. 이렇게 둬버리면 같은 모양입니다. 이것도 실패가 되겠고요. 첫 수는 여기 젖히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둬서 여기를 찝혀서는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백은 여기를 놔야 되고요. 자, 이때 여기서 이제 그냥 밀고 올라가는 수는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둬봤자 이렇게 뒤로 단수를 쳐버리면은 이게 떨어지죠. 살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은 이걸 젖히는 수가 중요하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이쪽, 이쪽으로 단수를 칩니다. 이게 단수입니다. 딸 때 연결하게 되면 이 옥집으로 잡혔죠. 자, 그리고 백이 만약에 단수를 이쪽 방향으로 친다면 그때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 보시면은 여기를 이렇게 두면은요, 여기를 단수 치는 게 연단수라 있지를 못하고, 연단수를 막으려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막으면 수상전이 귀가 먼저 죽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젖히고 놓을 때 여기까지 젖혀가는 수가 눈에 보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백이 끊는 방향에 따라서 제대로 응수하면 모두 잡았습니다. 자, 이것도 두 문제 흑이 모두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가 조금 엉켜 보이지만 여기까지, 요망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모두 흑선으로 이 백돌을 잡아야 되겠고요. 요, 요 모양은 요쪽 백돌을 잡아내면 되겠습니다. 역시 두 문제 합쳐서 일 분 생각해 보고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쪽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얼핏 드는 생각은 여기를 두고요. 여기를 잇는다면은 이렇게 젖히는 수부터 보면요. 자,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이 패를 벗어나려면 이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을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를 잇고 두는 것은 바로 단수 쳐버리면 살아버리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막아서 패를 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네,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찝는 수는 안 되겠고요. 자, 그렇다고 뭐 이렇게 젖히는 수도 비슷합니다. 받아두게 되면 똑같아지는 거죠. 이렇게 두면 뭐 같은 모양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두고 이을 때 이렇게 두는 수 생각할 수 있을 법해 보이지만 이것도 이렇게 막아만 주면 여기로 들어가서 이것은 자충이라 백이 못 들어오죠. 백이 잡혔는데요. 근데 그냥 여기서 단수를 치면 그만이죠. 이을 수가 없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었다가 뭐 촉촉 떨어지니까 이렇게 결국 패를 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여기를 먼저 먹여치는 수입니다. 굉장히 이상해 보이는 수인데 여기서 이쪽을 잇는다면 이걸 끊어서 환격으로 잡혔습니다. 저기 환격입니다. 따내봤자 듣다내면 그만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선 끼우면 따야 되는데요. 이때 여기를 먹으면서 막으면서 단수를 칩니다. 이을 수는 없을 것이고 따야 되는데 얘까지 단수죠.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렇게 꼬부리게 되면은 일종의 유가무가 비슷한 성질로 잡혔습니다. 백이 지금 여기를 처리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백이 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먹여치는, 아이고, 아이고, 여기를 먹여치는, 아이고, 뭐죠? <laughs> 자, 먹여치는 수가 모양의 급수가 됐고요. 땄을 때 이게 단수가 되고 딸 때 또 단수가 되면서 이렇게 유가무가 비슷한 모양으로 유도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오른 밑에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는 뭐 이런 데를 둔다면 가만히 막아서요.
어, 여기를 단수를 치더라도 이걸 따내게 되면 일단 먹여쳐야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아무 수도 안 났죠. 자, 그래서 넉넉히 살았습니다. 자, 여기서의 모양의 급소는요. 자, 여기를 찝는 수가 급소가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칠 텐데요. 그러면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그럼 대책이 없죠. 이걸 따더라도 그냥 들어가면 그만이니까. 자, 그리고 아까 이렇게 뒀을 때 제대로 했나요? 여기 있는다면은 이거 살고, 여기 이렇게 파워를 들어오더라도 따게 돼서, 아, 아까 제대로 안 했는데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가 선수죠. 이거 놔야 되고, 여기 있게 되면 역시 사는 모양입니다. 이쪽 외부와 관계가 없죠. 그러니까 귀가 지금 여기 일선의 선수기 때문에 지금처럼 들어와서 막히는 술 당하면 안 되는 거죠. 여기가 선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의 급선이 여기가 된 거고요. 자, 그래서 방금 이 수는 지금 요 단수여서 아무것도 안 됐고, 자, 그렇다고 어디 뭐 딴 데 둘 곳이 없습니다. 궁도가 안 나오죠. 이건 받아주면 그만이고요. 결국 이걸 안 막, 여기를 안 막고 잡으려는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막더라도요. 따고 대따내면 여기 치중 가는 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잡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일 번 자리 여기를 먼저 찝는 수로 백이 어떻게 변화를 하더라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아까 하나 검토 안 한 게 하나 있긴 있네요. 이렇게 두는 수인데요. 그냥 이으면 그만입니다. 자, 여기를 두더라도요. 지금 여기가 선수죠. 이렇게 되면 여기가 집이나 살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여기를 찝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네 문제 모두 풀어봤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